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뜨거운 지옥에서 구원하신 메시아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여러분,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사할 수 있는 유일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탄절의 기쁨의 큰 좋은 소식은 예수님의 구원의 소식입니다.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여러분, 성탄절은 산타가 주인공이 절대로 아닙니다. 성탄절의 진정한 주인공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공이 되십니다. 성탄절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날이 성탄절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 예수님께서 나의 그리스도를 내 마음으로 영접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할 때 여러분이 구원을 배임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려서 그 피로 우리를 죄에서 뜨거운 지옥에서 구원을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성경 히브리서 10장 9에서 14절 그 후에 말씀하시기를 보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행하러 왔나이다 하셨으니 그 첫째 것을 폐하심은 둘째 것을 세우려 하심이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제사장마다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리되 이 제사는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거니와 오직 그리스도는 죄를 위하여 한 영원한 제사를 드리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으사 그 후에 자기 원수들을 자기 발등상이 되게 하실 때까지 기다리시나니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메시아이요 우리의 왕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여러분, 온 세상에 미칠 기쁨의 큰 좋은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기쁨의 큰 좋은 소식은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것입니다. 성탄절은 세상의 문화가 아니라 우리의 죄와 지옥에서 구원을 하신 예수 그리스도께 찬양과 감사를 드리는 것이 성탄절입니다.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여러분, 기쁨의 좋은 소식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